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컨트롤러에다가 이거 복사해서 저는 article controller 만들 거예요. 그 다음에 당연히 여기를 뭘로 해야 될까요? Article list show list. 이거는 당연히 뭐로 해야 될까요? Article의 리스트로 해야겠죠. Article list에서 show list. 자, 요거 했을 때 한번 이게 나오게 해보세요. Article list 제이에스피가 나오게 해보세요. 요거 딱 실행했을 때. 자, 해볼게요. 이거는 뭐 쉽죠? 자, 홈을 복사할게요. 홈을 복사해서, 복사가 안 되네. Article에 리스트 해서 여기는 게시물 리스트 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당연히 article list 하면은 얘가 실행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이제 서비스를 불러와야 되는데 서비스는 어, 이렇게 불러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렇게 했었잖아요. 이렇게 하고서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만들었었죠. 언제 만들었냐? 보통 생성자 때 이렇게 만들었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스프링 같은 경우에는 이걸 안 해도 돼요. 이거를 그냥 여기다가 auto라고 붙이면은 auto가 뭐죠? 자동이잖아요. 자동으로 알아서 붙어요. 이게 끝이에요, 여러분. 말도 안 되죠, 사실은. 네. 그 다음에 autowired라고 붙여야 돼요. 와이어가 뭘까요? 네. 선으로 연결된다는 뜻인데, 다시 한번 여러분이 article 서비스를 쓴 다음에 보통 뭐 new article 얘를 어디서 받아오지, 막 어디서 구해오지 막 생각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스프링은 autowired 하면은 알아서 박혀요. 여기 null 걱정, 여기 null 들어가 있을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그것과 별개로, 아, 자, 이거는 그냥 그냥 보세요. 네. 얘를 만들어야죠. 자, 얘 만들겠습니다. 컨트롤 일 눌러서 클래스 만들게요. 만들 때 저는 여기다가 서비스에다가 만들 거예요. article 서비스 만들고 여기다가, 근데 이건 무조건 해야 돼요. 여기가 이렇게 autowired에서 되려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줘야 돼요. 아, 사실은 여러분 component라고만 붙여도 되는데, 네, component라 붙여도 되고, 네, 서비스라고 붙여도 돼요. 이게 두 개가 똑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네. 다시 한번 정리. 자, 이렇게 component라고 붙은 거는 이 스프링이 잘 기억해뒀다가 이렇게 autowired라고 되어 있는 곳에는 뭐예요? 객체를 만들어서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얘가 무슨 객체를 만드냐? 평소에 알아뒀던 이렇게 component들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여기다 넣어줘요. 근데 네, 여기서는 component, 여기 서비스만은 component 대신에 서비스라고 보통 많이 씁니다. 네. 자, 이게 잘 모르겠으면은 그냥 이 서비스라는 게 아, 얘가 서비스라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마치 여기 컨트롤러 달았잖아요. 그러면 얘가 뭐예요? 아, 이게 컨트롤러 객체구나, 클래스구나 라고 아는 것처럼. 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서 여기다가 public 어, int get 뭐, 뭐지? get count라고 해볼게요. 그 다음에 int 십. 자, 그냥 그냥 보세요. 네. 자, 이렇게 하고서 자, int count. 여러분, 사실 이게 말도 안 되지 않나요? 객체를 만들었는데 new도 안 하고 바로 쓴다? 사실 이건 말도 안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이걸 붙여놨기 때문에 스프링이 알아서 여기에 뭐다? 객체를 와이어 연결시켜 준다는 거예요. 네. 자, 제가 카운트 한번 출력해 볼게요. 자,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오가 나왔죠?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했을 때 오가 나와야 돼요. 요거를 실행했을 때 에프포 키 눌렀을 때 오가 나와야 돼요. 요 코드에 의해서.
자, 일단 여기서 한번 끊고 갈게요. 어, 뭐라고 할까요? 서비스, 게시물, 컨트롤러, 서비스, 어, 클래스 만들기. 잠깐만, 제이에스피 연결도 했나?
네.
아, 이건 했네.